그거 알아? 뭐? 그 예전에 슈돌 보면 여기 카, 카메라 감독한테 뽀뽀하는 거 있잖아. 해줘.
아, 맞아.
해줘 너.
해드릴까요?
해줘 한 번만.
아, 뭘 해줘.
그 있잖아, 애기들 일어나서 뽀뽀하는 거.
나 성인이야.
한 번만. 아, 빨리 한 번만 여기.
아, 열받게 하지 마.
빨리 피곤해하실 수도 있잖아. 여기 또 지금 성인이니까. 이거 배터리가 소모됐대.
아, 싫어. 아, 까.
야, 이제 아침부터 촬영해 주시잖아.
음.
같이 같이 가줄게.
이런 거 뭐 하는 거야?
Keep on rocking, rocking. 아, 한지훈 일로 와.
한지훈.
너 왜 쓰고 여기다 뒀어?
미안해. 고마워.
All the traffic in my head's going crazy. I'm gonna trust my heart right now. And if it's better to bet on us, then I double down. And if I'm wrong, I just bury my head deep on the ground. I gotta know.
따뜻한 마음이 스르르 하면 기분이 좋은 꿈을 뒹굴뒹굴하는 꿈을 꿔요. 형 이거 알아요?
이게 뭐야?
이러면 삼 초 뒤에 도훈 형이 탁! 그럼 전 이것 때문에 잠을 하루 종일 못 잤죠.
에이, 뭐래.
뒤척이다가 또 잠이 들죠.
네, 힙하게 찍어볼게요. 너 나와야 돼.
아이.
너가 위에서 봐.
지훈이 벌컥! 지훈이 벌컥! 지훈이 벌컥! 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 컨셉 생각해 두세요.
이렇게 가자.
자, 옵니다, 옵니다.
아, 너무 현타져서 신이 형 아빠처럼 찍어줘, 일부러.
자, 다음 컨셉.
오, 잘 나왔어. 오, 잘 나왔어.
귀여운데?
국물 뭐 할 거예요, 국물? 저 딸기 우유 말고 다른 거 먹어보고 싶은데.
바나나 우유?
약간 좀 투명하고 좀 맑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좀 아니요, 형.
물. 거기 국물 떡볶이 있어.
화채집에 국물떡.
그러면 딤섬 있어?
화채집, 화채집에 딤섬 있냐고.
형 대게.
전화해봐요 형. 하다음에 혹시 형 추가하고 싶은 과일 있어요? 내가 말해줄게. 바나나, 토마토,
바나나,
토마토.
아니 그니까 그니까 뭐 선택하겠다는 거야 뭐
아, 나 물어보세요.
따라하는 거 아니었어?
바나나, 토마토,
바나나,
토마토,
화이트 용과, 그린 키위.
화이트 용과, 그린 키위,
키위, 키위.
오케이, 그린 키위 한 개 넣고.
Thank you.
최고급 세지 메론.
세지 메론.
오케이.
세지 메론. 세?
야, 뭔가 쎄한데? 뭔가 뭔가 쎄해.
강해? 야, 약한 약한 애가 좋아.
자, 수박 음성 수박 있어요?
음성.
양성은 없나요?
양성은 괜찮아.
음성 막 말하나요?
그런 거 할 줄 알았어요. 안 낼게요. 이대로 시킬게요.
네.
이렇게 두 개 시킬게요.
지훈 씨 힌트.
멤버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멤버 알려주는 게 낫지.
경민이에요.
아.
경민이? 경민이 얘 배울 게 있나?
어? 어? 응? 어? 응? 먼저 공개해줘. 아, 일단 다 쓰면 공개하자.
보자마자 알았어요, 경민이.
아니 우리 누나가 요즘 지피티랑 얘기를 많이 해요. 왜냐면 너 지금부터 대답 안 하면 너 확 지워버릴 거니까 대답 잘해. 그러면 얘가 막 어 알았어 내가 조심히 얘기해볼게 이렇게 얘가 막 반모로 얘기를 해. 그래서 누나가 이제 나한테 그 기계한테 혹시 투어스 지훈의 외모를 어떻게 생각해? 상중하로 대답해. 안 그러면 널 지울 거야. 했더니 어 상중하로 얘기하기엔 외모는 너무 많은 영역이라서 내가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걸 얘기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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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서 한 진짜 내 앞에서 한 열다섯 번을 하니까 음... 중? 이러는 거야 얘가. 근데 진짜 그렇게 대답 안 하거든요. 그 기계가 웬만하면 어 그럼 난 중이라고 얘기할게 했더니 나한테만 중?
아,
이래가지고 저 걔한테 자 붙어있는 줄 알았잖아요.
방금 산 거?
응. 야, 민초를 누가 사서 먹어?
우리 엄마.
나도 사서 먹긴 해 가끔 땡길 때마다.
근데 난 민초 안 좋아해.
민초도 형 안 좋아해.
그랬으면 좋겠어.
어. 형 이거 까줘. 그치, thank you. 밀키스를 넣어줘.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이쁘게 나오거든요.
와, 이거 진짜 약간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얘를
우와. 저 이거 이거 봐봐요.
누가 그렇게 먹어?
우리 아빠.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미투 챌린지는 뭐지? 아 그거 나도 me too.
확실히
거의대. 거의대. 아 알아요. 그 What do me too.
아 아.
거의대.
그 Me Too 내가 생각하는 Me Too.
맞아. I want to me too. I want to me too.
아, if I was you.
어, I wanna be me too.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옛날 거야.
I wanna be me too. I wanna 아 이거야.
아,
야 그렇게 부르면 못 알아듣지.
Standing in the mirror.
어 맞아 맞아.
아 그 노래.
Yeah, I thank God every day.
저건 아닙니다. 네.
다들 포크 들고 캐릭터 퍼. 그 다음에 덕담하고 먹자.
좋아. 덕담하고 먹어.
나, 나는 뭐야? 나는 토끼야.
다들 푸세요, 자기 캐릭터.
난 뭐지?
어, 나 토끼 맞.
정민 미어캣 미어캣.
아, 미어, 미어캣이요? 야야. 그는 좋은
아,
그래 괜찮아 그렇게 해 그렇게 해.
너무 잔인한데.
괜찮아 괜찮아. 진짜 우리 가자 할 수 있다.
우리 진짜
오케이 행복하게 하자.
아 잠만. 내가 최근에 그 비하인드를 딱 봤는데 그 뭐 화이팅 다 같이 하는 게 있는데 그때 영재 목소리가 되게 없더라고.
음. 영재야.
영재 왜냐면 영재이 화이팅한 걸 거의 안 못 들어봐서 나 한번 영재 했으면 좋겠어.
형이 진짜 진심을 담아서 해줘. 이거 일주일이니까.
제일 크게. 투어스.
크크 화이팅!
컴백 화이팅!
다들 건강하게.
차마 못 먹겠다.
오케이.
조금 먹었어. 다 먹을 수 없어.
아, 너무 귀여워서.
조금 있어야 돼. 조금 있어야 돼.
아 이거 이거 해야 돼.
돼. 아니요, 없 없쓰고 없고.
야, 잠깐 치지 마.
잠깐만 기다려. 아 기다려. 아니 이게 있어야 된다.
이거 조금 있어야 돼.
야, 잠시만 이거 이거 공포영화잖아.
이거 그 이거 발 발개 정도.
들어줘 들어줘 한번.
어.
아 이거
아, 자 이거 조금 줄여. 이거 조금 줄여.
야 잠깐만.
여기다. 조금 줄여.
되겠는데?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걸로. 그 얼굴 조금 가까워.
아 이거 잠깐만. 이걸 하고.
그 얼굴 조금 가까워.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죄송해요. 이걸 저 아까 일부러 모른 척 하고 있었는데.
어, 어 지금은 이다. 어.
야 멋진 척 한번 해볼게.
오케이.
어 너무 너무.
어, 어 지금 나 지금 나.
어, 너무 꼴보기 싫어.
지금 나. 오.
어 너무 꼴보기 싫어.
경민이가 게임이 종료될 때까지 맞아. 눈치를 못하도록 일 등을 만들어줘야 돼요. 음. 우리의 특별 미션은 각 게임에서 경민이의 의심을 피해서 경민이 일 등으로 만들어주는 거.
음. 아, 이거 재밌겠다. 십육 번 꼭 내주세요.
십육 번 꼭 내달래.
형들이 이 사자성어가 온갖 게 다 튀어나올 것 같거든요. 시작은 그럴싸한데 마지막은 별 볼 일 없다. 용두사미.
아,
야, 야, 이거 다 맞추자. 야, 이거 다 맞추자.
용두사미.
용두사미 다 맞추자.
요즘 용두사미. 사자성어 엄청 열심히 해요.
야, 용두사미 다 맞춰 이거.
사자성어.
용두사미.
아니, 근데 한진이가 사실 용두사미 외치는 것도 되게.
어, 한진이가
한진이가 용두사미. 어, 좋다. 우리가 다 틀리면 한진이가
어, 좋다, 좋다. 아니, 너가 너가 경민이한테 경민이 누르려면 어, 경민이 잠깐만 형 알아. 용두사미 이렇게.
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은 그럴싸한데 마지막은 별 볼 일 없다는 뜻의 사자성어.
아, 용두사미. 용두사미 그거 외우고 나서 진짜 계속 그 한 줄 다 외웠어요, 머리에서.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한진!
자, 자강도철.
용두사미, 용두사미, 용두사미. 그 간호님께서 그 질문 나오고 나서 제가 바로 경민 보고 이렇게 쫙 했어요. 그냥 경민이가 깜짝 놀랐어요.
한진이가 먼저 맞췄을 때 그 놀라했던 모습이 굉장히 아주 네, 귀엽더라고요. 네.
용두사미.
정답. 나 이거 인터넷에서 봤어요. 맞아? 나 이거 인터넷에서 봤어. 맞죠? 맞죠?
야, 미친 거 아니야?
맞죠? 나, 나 전에 나 인터넷에서 봤어요.
나 다 깜짝 놀랐어. 뭐야?
근데 다행이네. 경민이가 진짜 그때 믿었어요. 저도 놀랐어요. 사실 그때 심장 엄청 쿵쿵쿵 했는데 경민이가 믿었어. 다행이네요.
오늘의 주인공!
예!
어, 기분 진짜 좋네 이거.
야, 경민이 생, 진짜 일 등 축하합니다.
사진 찍을까요? 자, 뭐 하나 둘 셋 하면 경민이 일 등 축하해.
좋아요.
하나 둘 셋.
경민이 일 등 축하해.
경민이 일 등 축하해.
예! 예! 자, 경민 군은 걸러드셨습니다.
네.
오늘
오늘 이상하게 운이 너무 좋지 않았나요?
한진이 가서 모르던 사자성어를 알지 않았나요?
잠시만요.
알지 않았나요? 잠시만요, 여러분. 아이고, 어떡해. 왠지 모르던 사자성어를 알고.
아니, 한지 용두사미를 어떻게 알아?
아, 아까 막 뭉쳐야 너무.
뭐예요?
다 듣고 있었어요.
네. 여기
너, 너 듣고 있었어요.
한번 볼까?
아이고 부끄러, 아이고 부끄러.
아, 이걸 덮어주자, 이거 덮어주자.
덮어주자. 그래. 그래. 너 오늘 너, 너가 주인공이야, 너가 주인공이야.
아유, 깜빡 속았네. 어떡해, 우리 경민이.
아, 우리 경민이 어떡하니? 일 등 했다고 좋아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뭘 해줘야 되냐? 면봉으로 코를 한번 파주면 되는데요. 이러면 <laughs> 일어나죠. 한번 자극을 줘야 돼요.
그렇네요.
일어났습니다. 와우!
일어났다. 나 영꾸했어. 영영 꾸미기.
영재요.
아, 이거 진짜 진짜 화, 화가 나 화가 날 것 같아.
아, 너무 많이 뿌렸어.
오, 신이 형 일어났어요.
와, 사자 한 마리가 있는데요?
왜 해가 여기 떴죠?
<laughs> 야, 이 형 빨리 모자 씌워줘 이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와,
형, 형 잠시만.
좀 멋있게 좀.
잠시만. 잠시만.
Oh my god. 이건 무슨
모자는 혼자 써야 될 것 같고요. 안 일어나면 또 분무기 공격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니에요. 너무 많이 뿌려요.
이거 진짜 너무해.
이거 레전드야 진짜.
아니 빨리 일어나라고.
아니야, 너무 많이 뿌려요. 노잼이야.
아, 괜찮아. 아니, 너 왜 이렇게 못 깨워? 너 미션 실패.
아, 내가 깨워 지금 어떻게 하지 일어나자.
너 미션 실패야. 너 지금 내가 다 깨웠어 지금. 내가 한진이, 경민이, 신영 다 깨웠어.
아니야, 아, 안 깨웠어요. 우리 스스로 일어났어.
뭔 소리야? 내가 깨웠잖아.
바로 바로 일어나 이러는데.
형, 근데 밥 시켜야 되지 않아요?
어, 맞아.
나 그래서 나 열 시 반에 어제 알람 맞춰놨어.
와, 형 여기 다 나오실게요.
와, 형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내가 봤을 때 지금 좀 위험해. 형.
지금 좀 위험한가?
형 지금 레전드야. <laughs> 아니, 형은 왜 머리를 감아놔?
바지 보여줘. 아! Oh my god.
근데 지훈이 형은 다 있어가지고 뺏어올 게 있나?
경민이 플러스 점수.
야, 동생 최고야 너. 한지훈 최고의 동생이지.
저 진짜 오늘만 살게요 그냥.
동생 다 필요 없어.
이건 진짜 쉬워요.
장난이지 야.
지훈의
좋아 좋아.
뾰족이 뾰족이 붕쟁이. 신형 마이너스 일 점 하겠습니다.
아 왜요? 일단 들어봐요. 일단 들어봐요. 아, 일단 들어봐요. 일단 들어봐요. 일단 들어봐요.
뾰족이고요. 붕쟁이는 뭐죠? 저는 태어나서 방구를 껴본 적이 없어요. 이유가 뭔가요?
와, 해소를 해야 할 거예요. 배출.
네?
다 뾰족이라고요?
뾰족이야.
왜요?
뾰족하잖아요.
요즘 너 사진 보면 달라지긴 했어.
근데 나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요즘 리...
점수 안 주냐?
아, 저 속 보이는 사람.
한줄 좋아 좋아가 아니라 한줄에 싸바싸바잖아.
아, 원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늘 제 날이에요.
최근에 진짜 어이없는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 제가 이거를 제가 찐 범인이 아니어서 풀게요. 이게 어떤 거였냐면은 제가 똑같이 제사해드릴게요. 일단 딱 그 상황이 있었어요. 딱 웰컴 안전벨트 착 매고 이제 딱 아 이제 가는구나, 어디 이제 뭐 현장에 가겠구나 하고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신유 형이 맨 뒤에서 아 근데 나 얘들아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방금 누가 꼈어? 이러는 거예요. 너무 킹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에? 아 일단 저는 그때서 이제 인지를 했어요. 그래서 아 그러네. 근데 이제 갑자기 멤버들이 갑자기 wow, oh my god, yeah, oh, oh no, wait, 약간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응? 아, 그렇게 심한가 하고 약간 하자마자 이제 저도 알아차렸다. 아 이거는 비상이다. 이거는 지금 비상이다. 그래가지고 일단 빨리 창문을 다 내리고 했는데 이제 매니저님께서 연이 안경을 탁 한번 올리시더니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삼 주째 닭만 먹은 한지훈이 분명하다. 이거 이거 오늘을 위한 빌드업이다. 이러셔가지고 이제 멤버들이 거기에 홀라당 이제 팔랑귀 돼가지고 그걸 믿어버린 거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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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아니거든요. 이게 이렇게 흘러가면 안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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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한 사람만 몰아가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공식 입장 발표합니다. 제 춤인생 다 걸어요. 사위분들께 제 춤인생 다 걸고요. 제 터팅 다 걸고요. 전 아닙니다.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어, 나 일본어로 하, 하고 싶은 거 있어. 음. 요즘 그 쇼분 봤었는데 아, 방금 영재형도 물어봤어 나. 카와이
카와이다케자
아, 카와이 데스까? 하, 하면서 해볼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다케자 맞아. 다케자 다케자. 카와이 다케자 다메 데스까?
오.
금이 금이.
그럼 한지부터 해볼까요?
야 뭐야? 그래 그래 그래.
해요?
하세요.
네, 해야죠.
카와이다케자 다메 데스까?
지훈 지훈.
저 이제 추구미가 바뀌어가지고 저 이제 추구미가 바뀌어가지고
아! 아! 남자병 남자병 내가
가와
사탕수수 왕 하던 때로.
아 진짜
사탕수수. 사탕수수. 다케자 다메데스까?
아, 네.
신유 신유 기대됩니다.
남자분 여기 있네.
가와이다케죠.
아 형이 진짜
아, 남자병 이렇게도 매력 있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매력잖아.
가와이다케자 다메데.
도훈이 형, 도훈이 형.
가와이다케자 다메데스.
봐봐. 이거지! 이거지!
와! 영재 형 기대된다.
Oh my god.
영재가 진짜
영재 형
영재 형 진짜.
아 근데 이거 잠깐 나 내려놔야 돼 그러면.
우승자.
좀만
꿈나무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러면 한 지금 육만 육천 분 들어와 주셨는데 지금 삼만 삼천 명으로 이제 바뀌어 있을 거예요.
우승자. 다섯 명 다 했어요.
아니야.
네, 하고요.
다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사회분들 나랑 그럼 약속. 어? 우리 사회분들 나랑 약속 안 안 나가 나가지 않기.
나가시면
네.
자리 지키기.
약속했어요.
자 자리 자리 지키기 채널 고정 하셔야 돼요.
네.
자 가겠습니다. 그럼 멤버들이 파이브, 식스, 세븐.
오케이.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엄청 좋아. 경민이 경민이 엄청 좋아해.
섬뜩하냐? 왜 이렇게 섬뜩하냐?
아, 내가 한번 보고 싶어.
어떻게 나왔어?
아니, 말투가 약간.
어떻게 나왔어?
<laughs> 아니 떨린 게 너무 웃겨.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그냥 자기가 아쉬운 사람.
와. 나 좀 아쉬워.
그러면 아쉬운 데 넘어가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한 번 기회 있을 때 했어요.
어.
맞아.
그러면은 캡처 타임 가져볼까요?
그러니까 기회가 언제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
네, 네. 내가 있으면.
캡처 타임. 왜 왜 왜?
그게 뭐야?
왜
그러면 그러면 근데 그 주제는 끝나가지고.
끝났어?
역시 맥커터 김.
약간 아쉽긴 했는데 내일 해야겠다.
캡처 타임 한번 해볼까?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가와이
난난난난 끝나서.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끝났어.
난난난난
오케이.
좋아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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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가와이
가와이 데스까?
가와이 다메데스.
가와이
그만하실게요.
가와이 다케자 다메데스.
어 다메데스 다메데스.
윤아 형 무섭다.
진이 형.
어?
그게 인생이에요. <laughs> This is life. 근데 무서우면 얘기해. 손 잡아줄게. 는 제가 제일 무서워요. 안녕.
안녕. 안녕.
우와. 우와.
아! 왜 높아?
멤버들 I love you. 멤버들 사랑해.
아!
One, two, let's go! 파이팅! 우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갔다 올게.
어디 한번 가볼까? 오, 벌써 간다고?
안녕.
가자! 우와, 우와, 우와.
Let's go, let's go!
우와. 오늘 오늘 지훈이 날이니까. 야, 가자!
어, 너무 높다.
경민아! 아, 경민아!
진이 웃음이 엄청 크다.
우리 우리 그거 할래? 게임? 먼저 정, 웃으면 지, 지는 거.
아, 우리 그때 했던 거?
어. 정색, 정색하고.
저희 먼저 웃으면 지는 게임 하겠습니다.
저희 제일 먼저 웃으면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는 걸로? 오케이.
지면 뭐 할래?
혼자! 혼자!
엔딩 멘트 하기? 혼자 여기 타서 엔딩 멘트 하기?
좋다, 좋다, 좋다.
혼자 바이킹 타면서 엔딩 멘트 하기.
좋다.
한진이가 봐줘. 누가 제일 먼저 웃는지. 김동훈 위험합니다. 김동훈 위험합니다.
아, 웃었잖아.
나 안 웃었어. 까불지 마.
그냥.
얘도
야, 중간에. 어, 경민아, 경민아. 아! 혼자 타서 너 엔딩 멘트.
한 번 더 타고 해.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해도 될까요?
이천이십사 년을 정말 즐겁게 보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정말 이렇게 첫 시작을 우리 멤버들과 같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또 오늘 이렇게 좋아 좋아로 이렇게 지훈이 형 깜짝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해봤는데 정말 너무나도 즐거운 것 같고요. 저 너무 즐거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멤버들 이렇게 오늘 롯데월드를 이렇게 또 통째로 빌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오늘 이렇게 열, 열, 열 개 정도의 정말 많은 놀이기구를 탔는데 정말 너무나도 기쁜 것 같고, 앞, 앞으로도 정말 많이
아, 경민아, 너 잘한다, 경민아, 잘한다.
앞으로도 열심히 투어스 형들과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너무나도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可愛いだけじゃダメですか？右左正面キュン死させちゃう。可愛いものはみんなギュギュッとして、時は戦国、小野の小町も多分本気出してた。愛を取り合う戦いなのです。臆病な心はポポポイとして、シェアでハピハピ楽しくなれる。ここがここがここが世界一の場所。